저는 찻길 여는 수를 생각을 했었는데 스톡피쉬 추천수는 요렇게 두래요. 그럼 잡고 나서 어? 잡았을 때 이렇게 두라고? 도망가면? 자, 후수기마. 근데 상대분은 맞상장기. 근데 이번에는 찾기를 열었어요. 그때 항상 이제 후수에서 이제 맞상일 때는 귀마부터 나가면 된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나서는 이렇게 농포전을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씌우면은 포가 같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대차 이거 포를 앞으로 넘길 수도 있는데, 그때 이제 찾기를 열면 이 포가 넘을 수도 있고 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그냥 면포를 먼저 하고요. 이 포가 넘었을 때 차가 가서 여기 잡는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이제 차가 씌움 당할 수 있으니까 일단 나가고, 이쪽이 묶여 있죠. 그러니까 여, 이쪽을 약간 공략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두시면 돼요. 이렇게 나가서 여기를 두면은 일단은 좀 오므리는 장기를 아마 둘 가능성이 크고, 크죠. 음, 그러면 일단 옆으로 이쪽으로 딱 가버리면 두 칸 가면 어, 차가 올라와서 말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 묶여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이 포 지금 못 움직이니까 그런 부분 이용해서 두면 될 것 같아요. 자, 음? 이거 뭐야? 아, 이거는 또 왜 이렇게 뒀죠? 일단 조금 더 생각을 해볼까요? 이 포가 떠있다. 상만 없으면 이 포 잡을 수 있잖아. 차가 올라가서 지키자 그러면 일단은 마는 못 나와요. 이 포가 죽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어? 그러면 이게 마로 잡고 가고, 그리고 장군을 치면 궁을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살을 올리면 뒤로 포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장군을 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고민이네요. 이제 포로 말을 잡을지 차로 말을, 이쪽 차로 잡을지 이쪽 차로 잡을지 고민인데, 음... 자, 일단은 이, 이렇게 잡고 들어가면은 살을 올릴 가능성이 크죠. 그때 이쪽으로 와서 또 장군 치자고 하면은 뭐 어떻게 둘 거고, 그때 이렇게 또 장군 한번 쳐주면 살을 올리겠죠? 여기서는 이렇게 때릴 수 있으니까 때리면 일단 이 선으로 가겠, 가겠습니다. 때리면 궁으로 잡을 수밖에 없거든요. 포로 이제 말을 잡았을 경우에는.
네, 그렇죠. 그러면 일단 포로 말을 때린다. 사로 잡을 수밖에, 아, 궁, 아, 궁으로 잡을 수밖에 없고, 그때 이쪽 사를 잡는다. 그러면 닫을 수 있, 닫나? 장군이 안 나오고. 자, 일단은 이 포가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자, 이렇게 포를 좀 쫓겠습니다. 아, 요거는 뭐 잡겠다는 의도는 없었는데, 자, 잡고요. 어차피 차는 이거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자, 그러고 나면은 잠깐, 일단 이거 잡을 수 있고, 자, 여기서도, 여기서 일단 좀 조심, 아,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먹으면 포로 먹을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렵다. 먼저 그냥 잡아버리는 수랑, 그 다음에 마로 여기 조를 때리는 수랑, 이 두 가지를 지금 고려하고 있거든요. 일단 상대의 주문은 차를 피하라고 얘기를 한 건데, 요거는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걸 잡으면 요렇게 잡을 수 있다. 아, 이 상장이 안 나오니까 안 되네. 포를 만약에 잡는다. 그러면 이걸 잡겠지? 아, 일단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음 수에 마로 여기를 때리면서 또 둘 수 있거든요. 자, 잡고. 음, 공격을 선택을 했네. 자, 그러면 일단 이 마가, 아니, 상이 이쪽으로 떠버리면 가운데를 잡고 있는 게 하나, 둘, 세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잡으면 외통 입궁수가 나와요. 그래서 잡을 수는 없고, 포가 돌아가든지, 아, 포가 돌아가도 일단 외통수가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이러면서 장기를 끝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요대국은 이제 초반 포진 같은 경우는 일단 농포전으로 해서 유리한 위치와 제가 좀 더 많은 기물을 활용할 수 있는 그 상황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쪽 쓸기부터가 일단 장기는 전투는 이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만약에 이쪽으로 하면은 그냥 마로 잡았으면 됐고, 그 다음에 또 장군 치면 또 내렸으면 됐고 해서 어차피 무조건 이득을 보는 상황이었고, 상대분이 여기서 뭐 마가 나왔으면 그냥 이걸 잡았으면 됐고, 뭐 그렇죠. 그럼 이 중간 이쪽에 붙을 수 있으니까 어 그랬고, 일단 실전으로 넘어가서 이쪽으로 뒀을 때 이런 식으로 선수를 잡고 이제 형태를 좀 어, 안 좋게 만들면서 이 상황에서 이제 수를 낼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이렇게 짜임새 있게 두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음 이걸 잡고 이렇게 피했을 때 여기서 약간 고민이 됐어요. 뭐 이렇게 둘까 했는데 이러면 뭐 차를 잡을 것 같고 장군 치면 또 내려가면 되고 해서 아무 수도 없어서 일단 뭐 이거는 배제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 뭐 차를, 아 이걸 먼저 잡는 거? 잡아도 이걸 잡을 것 같아서 배제를 했습니다. 만약에 또 이렇게 뒀을 때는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이렇게 장군 쳐도 뭐 그냥 잡아버리면 뭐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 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입공수가 안 나와서 이제 고려를 해본 다음에 수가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좀 상대 주문대로 둬줬고, 여기서부터는 뭐 이제 무리수가 된 거죠. 그리고 상대도 이제 수비보다는 공격을 하신 건데, 여기서 이제 상이 뜬 거는 떴을 때는 이건 뭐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예, 예를 들어서 이걸 막으려면 한 이 정도 수를 둬야 되거든요. 그때 일단 이쪽으로 장군을 치면은 공이 안으로 들어올 수 없으니까, 아 이렇게 둬도 안 되네. 이렇게 둬도 이 장군 치면은 그냥 끝나니까 이 상 뜨는 순간부터는 장기가 끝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건 넘어갈게요. 일단 뭐 저단에서 고단으로 올라오기 위해서는 제일 우선적으로 맞상 장기를 먼저 마스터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대국 잘 보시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또 상급분 매칭 됐고요. 이번에 또 맞상이네요. 맞상일 때 뭐 찾길 여는 수도 많이 나오죠. 이렇게 뭐 기마부터 일단은 나가고, 네, 요거는 일단 농포전을 상대분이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일단 찾길 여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고, 이것도 이제 농포전 할 일이 없어서 네, 여기를 걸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만화가고, 그 다음에 차가 여기 오고, 그 다음에 뭐 포 넘기고, 어, 대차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면은 뭐 열어 두나요? 야, 그때는 뭐 일단은 차가 나갈게요. 그러면 장군을 치겠죠? 그러면 사를 올렸을 때 이거 뭔, 뭐 보고 이렇게 두시는 걸까? 여기 오는 건 어떻게 막으려고 그러지? 아, 부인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양득은 준다고 하는 거니까 잡고, 잡고. 아, 야, 저도 양득 줘야 되나? 다른 방법 없을까? 아니요, 때리는 것도 잠깐 봤었어요. 때렸을 때 먹고, 먹고, 요거를 어떻게 막냐? 근데 나중에 여기 지금 사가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차를 이렇게 쫓으면서 두면은 제가 이거 이쪽을 방어가 안 돼 갖고요. 그래서 때리는 건 이제 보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아, 이거 난감한데? 가운데에 오려고 했는데도 이거 안 되고. 뭐 어쩔 수 없네요. 수비해야 돼요. 뭐 똑같이 양득이니까. 응? 자, 일단 이거 나와도 되겠는데? 잡으면 이거 어떻게 둘라고 한 거지? 아, 뭐 이건 잡으면 되고. 음. 이 자리 올 가능성 없죠. 자, 안궁 이쪽으로 해야겠네요. 자, 돌아오고. 음, 그러면 상으로 여기를 때리겠다는 뜻도 있겠네? 자, 일단 막아줄게요. 음? 요렇게 막아야겠네. 이건 뭐야? 자, 상을 좀 노리겠습니다. 음, 이 자리? 일단 이 말을 좀 없애야 될 것 같아요. 골치 아파. 귀찮아. 자, 포 뒤로 넘기고. 뭔 수야? 뭐 아무것도 없잖아. 뭐지? 일단은 뭐 마가 나가면서 차대를 좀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아, 잡고. 지금 뭐 장기는 다 굳은 것 같아요. 일단 멱을 좀 막아주면서 올릴게요. 뭐야, 포를 주는 거야?
이러면 일단은 기물 운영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초가 좋긴 한데 점수차가 너무 많이 벌어져 있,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기물 던지면서 수비를 하거나 아니면 가만히만 있어도 제가 뭐 지는 장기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사, 구 점 오 점 차이니까 마포대만 해도 뭐, 아, 그러면 점수가 십 점이 되면서 정리가 되나요? 십 점, 십 점? 그렇게 해서 빨리 끝내죠. 지금 뭐 시간 더 오래 끌 일 없지. 오, 오, 육, 사. 맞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좀 안정적으로 두겠습니다. 자, 마부터 나오고 이렇게 상이 나왔을 때 좀 궁금하네요. 어떻게 두는 게 좋, 좋을까? 근데 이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계속 일단 이렇게 두고요. 벨트 쫓고 지금은 상이 나가서 대를 하자고 하겠습니다. 먼저 대를 하고, 이러면 이따가 차가 나와서 뭐 어떻게 두는 수는 없어졌어. 네. 그럼 대차하겠지? 대차하고 그 다음에 장군 치고 뭐 이거 싫으니까 어, 야, 여기 수비하기가 짜증나네. 그냥 이쪽으로 두자. 네. 음. 자, 이거는 상이 나오더라도 차가 이 자리에 오고 장군이 일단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여기 제가 멱을 막을 수 있네요. 네, 아, 아주 연구를 많이 하신 분 같아. 올리고 싶은데 포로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어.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둬볼까? 마달라고? 근데 여기 이런데 못 오잖아. 잡아달라고 오면 그러면 잡으면 되고. 뭐야? 어, 이게 이렇게 건다 이거구나.
일단 뭐 상이 딱히 갈 수 있는 자리 같은 데는 잘 안 보이네요. 자, 쫓고 달라고 하면, 아, 이것도 이렇게 둘 걸 왜 못 둔 거야? 이렇게 둬서 포를 잡았어야지. 아니, 이렇게 둘게요. 아, 이것도 귀찮다. 뭐 이제 양포 활용해서 두려고 하시겠죠? 어? 장군 잡으면 또 포 이렇게 달라고 하면, 에이, 모르겠다. 자, 일단 살아놓고, 예, 궁 틀겠죠? 아, 일단은 장군을 먼저 막아놔야겠네. 네, 그러면 이렇게 지키면 되고 궁 들어오면 되고요. 이분이 언제 포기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봐볼까요? 자, 복귀해서 어떻게 두는지 한번 좀 쉽게 두는 법, 그걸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초반 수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찾기를 열고, 저는 이때 마가 먼저 나가고요. 그때 상이 이렇게 먼저 나왔죠. 아, 근데 그거는 약간 너무 도박이라서 대회 때 그렇게 둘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맞상을. 저는 찾길 여는 수를 생각을 했었는데 스톡피쉬 추천수는 요렇게 두래요. 그럼 잡고 나서 어? 잡았을 때 이렇게 두라고? 도망가면? 그때 여기 잡고, 어, 야, 이런 수가 있구나. 아예 상상을 못했네. 당연히 기물을 잡으면 잡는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한번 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상이 나오면 같이 상이 나오고, 그때 찾기를 열면, 아, 여기를 때린다. 그러면 잡으면 요렇게 하고, 이쪽으로 오므리면 가운데에 와서 두자고 하고, 요렇게 두면 이 자리로 뜨고 나왔을 때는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상이 나왔을 때 만약에 또 열어 열면은 무조건 여기를 때리고 잡고 이렇게 뒀을 때 그냥 포를 에이치 삼 지 삼? 아, 이걸 이렇게 닫으면 일로 오고, 차가 만약에 진출을 하면은 또 두 칸 들어서고, 그러면 뭐 대차 정도 하겠죠? 그러면 장군을 치면 궁을 뭐 이렇게 틀겠지? 그러면 잡고 잡을 때 넘겨서 상 달라고 하고, 뭐 피했을 때는 달라고 하고, 그러면 뭐 없네? 이렇게 올리는 수밖에. 그러면 마 나오고 차가 또 나오면 합조, 합병하고, 좀 천천히 잡으면 된다 이, 이 얘기네요. 이렇게 만약에 뭐 이렇게 두면은 그때는 이거 잡으면 되고, 포로 막으면 그냥 원군하면 되고. 음. 자, 이거 일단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상이 먼저 나오면 상이 같이 나와서 상대 응수를 물어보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어, 때리고 잡을 때 뭐 찾기를 열어도 되고 해서 이런 식으로 두면 될 것 같아요. 또 두면은 열어놓고 해서 두면 될 것 같습니다.